엄마, 햇빛이 뜨거워요.
응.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.
냄새. 내려간다, 내려가요.
<laughs> 뭐가 내려가요?
물 내려가요.
물이 반짝반짝해. 예쁘다. 그지? 괜찮아, 갈아입으면 돼. 물에 들어가도 돼. <laughs> 정연이, 궁뎅이 젖었어. <laughs>
엄마, 물 내려가요.
응? 물에 들어갈래요? 응?
엄마, 바로 빼고 보니까 기분 좋아요.
<laughs> 뭐가 좋아요?
나머지님.
물이 온다, 물이. 얼굴에 물 다 튀었어, 정연이. 아이, 시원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자, 손. 손, 으쌰.
엄마, 나 뜨거워요.
가보자. 뭐 있나 가보자.
엄마, 엄마, 엄마.
무슨 꽃이라고? 아야, 또? <laughs> 뭐라고요? 아. 뜨거워요. 빨리 오세요. 보세요. 어머나, 어디지? <laughs>
부리리.
아, 아이스크림 먹고. 새소리도 난다. 정연이 시원해?
아빠, 이게 무슨 소리예요?
<laughs> 시끄러웠어?
응, 시끄러웠어.
어. <laughs>
안 들어간다.
어머. <laughs>
<laughs>
얘 이름 뭐예요?
안 돼요.
네.
당장 다 같이 이모 있어요.
정연이만 자꾸 보네.
배. 배. 아빠 카드 다 물어갔어요. 카드 안 무서워요.
가재 안 무서워요? 가재 물속에 있지?
빨간 데까지 어디 있는데?
물속에.
물고기 어디?
물속에.
물고기 어디?
물속에 바위 밑에?
발밑에 어디? 물고기 어디 갔지?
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왜 나 여기 있잖아. 물고기 같아요. 말고 같아요.
나올 것 같아?
이게 누구 만들어보세요.
누가 만져주세요? 와.
안 무서워.
뭐가 무서워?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무서워?
무서워. 응, 무서워.
안 무섭잖아.
안 무서워.
<laughs> 계속 오라까.
집에 가려고 해요.
어, 집에 안 돼. 안녕해줘.
안녕. 집에 가.
<laughs> 여기 어디 온 거지 우리?
하고.
여기 어딘데?
올랐다. 올랐다. 슈.
어머나. <laughs> 또 해줘.
슈. 괜찮아?
네.
만져봐요.
응?
어머니가 보인다.
짠.
어쟁이, 어쟁이. 월요야, 주, 네, 내 누나, 내 지.
뭔데? 엄마. 엄마 옆에.
엄마 나 꼭 눌러요.
엄마가 날려볼까 이제? 정이 엄마 엄청 잘 날리는데 보자. 자, 하나.
셋! 우와! 멀리 갔지? 나비가 정연이 텐트에 놀러 왔어.
야!
<laughs> 잘했어. <laughs> 사랑을 했다. 우리가
아빠는 겠어? 네, 입니다.